그, 니 n n o u n c e announce, a 하 n o u n c e 이 n n o u n c e announce, a n n 에 u n c e a n n o u n 지 e a n n o u n 하 e annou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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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n n o 고 n c e announce, a 기 n o u n 프리 아나운서들한테 문의하는 공중아나운서들 아 되게 많습니다 모쇼 나와서 갑자기 밥을 먹자는 둥나조가 아니다 어떤 것들을 주로 보고 굳이 어떤 프리를 할때방첨을좀 굳이 안할것 같아요 좋은 사람 멋있는 사람 잘할 수 있는 사람 또 끼도 있는 사람 그러면서도 기본적으로 방송국에서 근무하면서 뭔가를 해보고 싶은 의지가 있는 사람 정말로 방송이나 이런 거에 의지가 있고 해보고 싶은 그런 분들도 있고 젊은이로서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시험이 아닐까 하생각합니다 지원하는 친구들에게 좀조언이라까가 성별을 써? 정신 내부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기존의 시각과 좀 다른 생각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새롭게 뭔가를 할 크리에이터를 뽑는 거니까 자태를 좀 다르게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이거 도의식은 이런 시도는 상식이 보기에는? 모순이 될 수도 있죠 너무 잘 성공하면 바로 나와겠죠 프리 전에 MBC 아나운소속도 있었던 주변들은. 뭐제 어, 인생에 가장 뭐 잊지 못할 중요한 경험이죠. 제가 방송을 하게끔 기회를 줬던 곳이고, 평생 잊지 못할 중요한 동료들도 만나고 그런 걸줄수 있는 조직으로서는 아직 MBC만한 곳이 없다. 그리고 어차피 리플해도 괜찮다고 해서 뽑아준 거잖아요. 아니면 뭐 바로 하지 뭐. 식금 되게 잘 주더라고요. MBC. 밀리지 않고 곧바로 정산해 줍시 I B K 기업은. 해야죠. I feel my feelings way too strong. if You could turn a heart free, I may I wish that I could make it stop. Wish that you could turn a heart.